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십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을 내는 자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잠언 묵상 잘 하고 계신가요? 그동안에 잠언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잠언의 머릿말이었고 일 장 팔 절부터 어제 본문이었던 구 장 십팔 절까지는 지혜에 대한 담화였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잠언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는 솔로몬의 잠언 일 집의 내용인데요. 새로운 단락을 시작하지만 그 내용이 구 장과 동떨어진 것들이 아니라 적절하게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장 일 절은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말로 시작하면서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대조를 시작합니다. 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이러한 다양한 주제의 잠언들이 쏟아져 나오는데요. 공의와 불의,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 또 의인과 악인 등등의 개념을 대조하는 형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두 개의 소절로 구성되면서 반대의 의미를 표현하는 방식을 반의적 평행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지혜로운 자를 책망하고 지혜로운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혜로운 자가 훈계를 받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팔 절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자가 계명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들은 지혜의 계명을 간절히 받고 싶어하기 때문에 점점 더 지혜로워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그들에게서 나오는 말은 생명의 샘, 즉 사람을 살리는 말입니다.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어서 말로 사람을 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지만 의인, 지혜로운 자의 머리에는 복이 임해서 그 말로 사람을 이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롭게 하는 표현이 바로 사랑으로 허물을 가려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 의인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가 그 지혜로 인해서 망하지 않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실현할 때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손해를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줄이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곰곰이 읽어보면 말과 마음 그리고 길로 이어지는 개념이 보이는데요. 단순히 착한 말, 긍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필요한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나는 그런 필요한 말을 하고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을 하는가 돌아볼 때 좀 더 신중히 말을 해야겠다는 생각과 다짐이 듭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말씀을 통해서 훈계와 교훈을 얻는 것을 환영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지혜 있는 자는 생명의 말을 하는 사람이다. 이것이 오늘 제가 묵상하는 본문의 요지입니다. 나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생명의 샘을 내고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오늘 생명의 샘이 필요한 사람이 있지 않은가? 나로부터 살리는 말을 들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한번 연락을 취해보는 것도 좋은 결단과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라는 찬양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라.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